황건적을 물리치기 위해 뜻을 함께한 유비, 관우, 장비 하늘의 제를 올려 형제의 의를 맺기로 했다. 어서 자리에 오르시지.
자, 자, 빨리빨리 끝내고 이 배 터지게 먹어보십시다. <laughs>
모두가 모인 듯하니 그럼 시작하도록 하자꾸나. 하늘과 땅에 고합니다. 우리 비록 성이 다르지만 형제로 맺어졌으니 마음과 힘을 합쳐 어려운 자를 구하고 위급한 일을 도우며 위로는 나라에 보답하고 아래로는 만 백성을 편안히 하겠습니다.
같은 해 같은 달 같은 날에 태어나지는 않았으나 같은 해 같은 달 같은 날에 죽기를 청합니다.
황천과 후토께서 이 마음들을 살피시어. 만약 누구라도 의로움을 등지고 은혜를 잊으면 하늘과 사람이 함께 죽여주십시오.
하늘과 사람이 함께 죽여주십시오.